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시험이 얼마 안 남았다고 볼 수가 있죠. 7월이고 8, 7, 8, 9, 10. 세 달 조금 더 남았는데, 지금 시점에서는 뭐 이해 위주의 공부보다는 이제 지금까지 듣고 봤던 것들을 압축하고, 그 다음에 이해했던 부분은 이해한 대로, 안 됐던 분들 안 됐던 부분은 안 됐던 부분대로 그들 암기를 좀 먼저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문제 푸는 훈련을 좀 하셔야 됩니다. 민법은 제가 누누이 강조해 드렸지만 문제 푸는 훈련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테마로 해서 요약집 강의를 하고, 진도별로 어떤 일정한 테마가 끝나면 거기에 대한 문제집을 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의를 진행하면서 이거는 꼭 외워주세요 하는 부분들은 반드시 좀 꼭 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론이나 이런 과정에서 봤던 것들을 잘 정리해서 시험장에 가져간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민법 요약집이고요. 구입을 원하시면 하단에 링크 들어오셔서 카페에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민법 총칙 10문제가 나온다 그랬고요. 민법 총칙은 법률행위의 효력 요건에 관한 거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로 법률행위는 어디서 출발하는 개념이었죠? 법의 구조가 이렇다 그랬죠. 법률 사실이 모여서 법률 요건을 갖추게 되면 일정한 법률 효과가 발생한다. 법률이라는 걸 공통으로 삼아보면 어떤 사실이 모여서 원인이 되고 그에 따른 결과가 발생한다. 이런 구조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 중에서 요 법률 요건, 여기에 두 종류가 있죠. 법률 행위하고 법률 규정하고. 그때 요 법률 행위, 요게 이제 민법의 핵심 개념이 되고, 이제 그걸 위주로 내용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하시기 전에 두 개를 먼저 정리하셔야 된다 그랬죠. 법률 효과에 해당되는 권리 변동, 이게 법률 효과죠. 그 다음에 요 법률 사실에 뭐가 있는가, 요 두 가지는 거의 암기하는 부분이니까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제가 체크해드린 부분들을 반드시 암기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권리 변동.
권리 변동은 크게 권리의 취득 변경 소멸이죠. 그 중에서 취득을 제일 많이 물어보죠. 취득은 원시 취득과 승계 취득이 있습니다. 자, 원시 취득 여러 번 출제됐죠. 건물 신축에 의한 소유권 취득, 그죠? 유실물 습득이나 매장물 발견이나 무주물 선정 같은 법률 규정에 의한 소유권 취득, 취득시효에 의한 소유권 취득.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환지 처분에 의한 소유권 취득도 원시 취득의 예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승계 취득 중에서는 이전적 승계와 이전적 승계와 설정적 승계로 일단 나뉘죠. 이전적 승계하고 설정적 승계로 일단 나뉘는데, 설정적 승계 외워야 되죠. 제한물권을 취득하는 거죠. 저당권을 설정받거나 전세권을 취득하거나 암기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이전적 승계는 포괄승계와 특정승계로 나뉘는데, 포괄승계 세 가지 암기하셔야 되죠. 상속, 포괄유증, 회사합병, 상포회 외우시고, 이전적 특정승계에서는 최근에 경매한 소유권 취득이 출제가 된 적이 있으니까 이것도 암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취득이 가장 많으니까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되고요. 3번의 변경 중에서 질적 변경, 그다음에 4번 작용의 변경 요게 나왔는데, 특히 4번 작용의 변경의 예 두 개, 저당권의 순위 승인과 임차권이 등기되는 경우와 같이 채권의 대항력을 갖춘 경우, 두 가지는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법률 효과 봤어요. 자, 법률 사실 봅니다. 법률 사실은 양이 많은데 그 내용이 그 안에 있는 것 중에서 몇 가지만 체크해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양가로 1번에 보면 첨부, 나중에 소유권 가면 나오죠. 무주물 선점이나 유실물 습득, 채무자가 채무를 승인하는 거, 채권자가 채권을 양도하고 그 사실을 채무자에게 통지하는 거, 그 사실에 대해서 채무자가 승인하는 거, 그 다음에 최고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법률행위가 아니죠. 이런 법률행위가 아닌 것들을 준법률행위라고 합니다. 자, 준법률행위 특징 기억해야 됩니다. 행위자, 그 준법률행위 한 사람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법률 규정에 의한 일정한 법률 효과가 발생한다는 거. 요거 잊지 마세요. 법률 규정에 의한 법률 효과가 생긴다는 거. 그 준법률행위의 예로 암기해야 될 게 두 가지죠. 의사의 통지와 관념의 통지. 특히 의사의 통지 저 최고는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 관념의 통지의 통지 승인, 대리권 수여 표시 이런 게 있다. 두 가지 구별도 하실 수 있어야 되고 골라낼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법률행위가 나오는데, 첫 번째로 법률행위 종류 가끔 물어보죠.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뭐예요? 단독행위와 계약을 구별해라. 두 번째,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와 없는 단독행위를 구별해라.
요걸 위주로 물어봅니다. 자, 단독행위는 일방적 행위죠. 그 중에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외웁니다. 재단법인 설립행위, 골동품, 즉 동산소유권 포기, 유언이나 유증, 유증 나온 적이 있죠, 최근에. 암기합니다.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외우시고요. 반가로 3번 단독행위 특징이 있습니다. 그 중에 원칙적으로 조건이나 기한을 붙이지 못하는데 예외가 있죠. 뒤에 나옵니다. 이렇게. 특히 채무면제. 단독행위인데요. 쉽게 말하면 너 돈 갚지 마. 이게 채무면제예요. 그럼 그 채무자한테 이익만 주죠. 이렇게 상대방에게 이익만을 주는 단독행위는 조건을 붙일 수 있다. 뭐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양가로 2번. 자, 다음 중 단독행위가 아닌 것은 이라고 물어보게 되면 계약을 찾아라. 이런 문제가 되죠. 그때 그 답으로 나오는 게 여기 있는 거죠. 합의 해지, 합의 해지, 매매 예약, 채무, 인수, 계약. 이런 것들은 다 계약이다. 단독행위 아니다. 이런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번, 4번이 나와 있는데요. 3번, 4번. 3번, 4번은 이제 채권행위냐, 처분행위냐. 그 다음에 처분행위라면 물권행위냐, 준물권행위냐. 요런 구별이 있어요. 채권행위, 처분행위, 물권행위, 준물권행위 이런 구별이 있는데 뭐 다 필요 없고요. 준물권행위 두 개만 암기합니다. 채권양도 채무면제. 4번 채권양도 채무면제, 준물권행위다. 5번은 뭐 심심하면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 법률행위 요건. 자, 성립요건이 있고 효력요건이 있죠. 성립요건은 일반적 성립요건이 있고 특별 성립요건이 있습니다. 성립요건을 갖추지 못하면 법률행위는 불성립 또는 부존재라고 얘기하죠. 그 성립요건 중에서 일반적 성립요건, 뭐 이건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죠. 당사자의 존재, 목적의 존재, 의사표시의 존재. 특별 성립요건은 계약금 계약에서 계약금의 교부처럼 요물계약에서의 뭐 어떤 행위의 완료라든가 물건의 인도 이런 것들은 그 요물계약의 특별 성립요건이죠. 특별 성립요건 중에 동그라미 1번 정도는 좀 눈여겨봐 주시고요. 입증 책임은 됐고. 자, 효력요건. 일반적 효력요건과 특별 효력요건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일반적 효력요건 세 가지. 당사자는 능력이 있을 것, 권리능력, 의사능력, 행위능력. 의사능력이 없다, 무효. 행위능력이 제한됐다, 취소할 수 있다. 무효와 취소는 경합할 수 있다. 만취한 미성년자가 부모 동의 없이 계약을 한 경우처럼 무효를 주장할 수도 있고 취소할 수도 있다. 뭐 그 정도. 그 다음에 이제 2번, 3번이 우리 시험 범위죠. 확가적사, 목적의 확정성, 실현 가능성, 적법성, 사회적 타당성.
거의 매년 한 문제씩 나온다고 봐야 되죠. 의사표시가 일치하고 하자, 즉 사기강박이 없을 것. 한 문제는 꼭 나오고요. 두 문제도 나오고 네 문제 나올 때도 있고요. 두 가지 아주 중요하죠. 그다음 특별효력요건 있죠. 대리행위에서의 대리권의 존재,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허가, 그 다음에 정조건이 붙어있는 행위의 조건의 성취, 시기가 붙어있는 행위의 기한의 도래, 이런 것들이 특별유효권입니다. 여기서 하나 조심해야 될 게 뭐예요? 농지취득자격증명이죠. 농지취득자격증명은 농지매매 효력요건이다, 아니다? 아니다. 기억하셔야 되죠. 농지취득자격증명은 농지매매의 효력요건이 아니다. 자, 그러면 목적요건 네 가지. 첫 번째, 확정성. 확정성은 한 문장만 기억하면 되죠. 행위 당시 확정되어 있거나 이행기까지 확정할 수 있는 기준과 방법이 마련되어 있으면 충분하죠. 그래서 판례가 하나 있죠. 매매 목적물과 대금은 계약 체결 당시 반드시 구체적으로 특정, 확정이란 말이죠. 특정 또는 확정되어 있을 필요는 없고 나중에라도 특정, 즉 확정할 수 있는 방법과 기준이 마련되어 있다면 매매계약은 유효하게 성립하다. 이렇게 되겠죠. 확정성은 이 정도. 자, 두 번째, 실현 가능성. 먼저 두 가지 기억해야 되죠. 언제를 기준으로 합니까? 행위 당시. 뭘 기준으로 합니까? 사회통념. 행위 당시 사회통념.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행위 당시 불가능하면 무효. 이게 원시적 불능이죠. 행위 당시에는 가능했으나 이후 불가능. 후발적 불능은 무효가 아니죠. 그 두 가지를 명확하게 일단 구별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시적 불능은 무효고 계약법에 가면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이라는 제도가 나오죠. 두 번째, 원시적 일부 불능은 137조에 따라서 전부 불능, 전부 무효가 원칙이죠. 근데 그 원시적 일부 불능의 내용이 여기인 경우, 요거. 수량을 지정한 매매, 대표적인 게 아파트 매매죠. 평수 중요하잖아요. 아파트 매매에서 그 수량이나 면적이 부족한 경우, 원시적 일부 불능이지만 요거는 민법 매매 가면 담보책임이라는 제도로 해결합니다. 따라서 무효가 아니죠. 그러니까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이나 137조에 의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 따위는 인정되지 않겠죠. 3번 후발적 불능은 유효라고 그랬죠. 그리고 그걸 처리하는 제도가 두 개가 나오죠. 채무 불이행 책임하고 위험부담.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3번부터가 목적에서 중요한 부분이죠. 목적의 적법성이라고 해서 법률의 목적은 강행규정에 위반되지 않아야 됩니다. 법이라는 것은 강행규정과 임의규정 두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강행규정을 위반하면 안 되죠. 임의규정을 위반했을 땐 무효가 아니죠. 임의규정이 뭐예요? 비용상환 청구 같은 거. 임차인의 비용상환 청구 같은 게 대표적인 임의규정인데 이거는 위반하더라도 무효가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예요? 단속규정이죠. 강행규정은 대부분이 효력규정입니다. 그래서 효력규정을 위반하면 무효예요. 근데 강행규정 중에 단속규정이라는 게 있죠. 이 단속규정은 위반하더라도 처벌이 될 뿐 무효는 아닙니다. 그리고 세 가지를 암기해야 되죠. 미등기 전매행위 및 중간생략등기 금지규정, 분양권 전매를 제한하는 규정, 공인중개사가 의뢰인과 직접 거래하는 행위를 금지하는 규정, 이런 세 가지는 단속규정이다. 단속규정이다만 기억하지 마시고 이걸 위반한 행위, 미등기 전매, 분양권 전매, 직접 거래, 무효다, 유효다, 유효다 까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 효력규정은 대표적인 예가 부동산 중개수수료 상한 규정이죠. 그 부동산 중개수수료 상한을 초과해서 수수료 약정을 했다. 강행규정 위반 무효인데 중요한 게 뭐예요? 초과 부분만 무효다. 초과 부분만. 초과 부분. 요거 기억. 초과 부분만 무효입니다. 초과 부분만. 요 밑에 있는 거는 공인중개사 자격이 없는 자가 중개를 업으로 하면 강행규정을 위반해서 무효죠. 근데 중개를 업으로 한 게 아니야. 우연한 기회에 딱 한 번 했어. 이거는 굳이 무효로 할 필요는 없다. 뭐 이렇게 되겠죠. 강행규정을 위반하면 절대적 무효예요. 따라서 107조 진의 아닌 의사표시를 적용해서 뭐 원칙적으로 유효네 뭐 이런 거 적용할 수가 없는 거고요. 또 표현대리도 적용될 여지가 없는 겁니다. 진의 아닌 의사표시나 표현대리를 적용해버리면 유효가 될 여지가 남아버려요. 그럼 안 되겠죠. 절대적 무효니까 적용되지 않습니다. 강행규정 위반이. 그 다음 6번 중요하죠. 강행규정을 위반한 자가 스스로 나의 행위는 강행규정을 위반했다, 무효다라고 주장할 수 있느냐? 스스로 지 얼굴에 침을 뱉을 수 있냐? 그렇다. 그렇다. 강행규정을 위반한 자 스스로가 자기의 행위가 아, 나의 행위는 강행규정 위반해서 무효야 라고 얼마든지 주장할 수 있고, 그렇게 주장하더라도 신의성실의 원칙을 위반한 게 아니게 됩니다. 7번 강행규정을 위반했는지 여부는 당사자가 굳이 주장하지 않아도 법원이 직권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게 나왔네요. 목적의 적법성과 관련해서 적법성, 뭐 강행규정, 단속규정 뭐 이런 거 쭉 딱딱딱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 타당성이라고. 사회적 타당성의 두 개가 나오죠. 반사회 질서 행위하고 불공정한 행위. 자, 반사회 질서 행위, 행위 당시 기준하죠. 그죠? 설령 개별 규정을 위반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사회 질서, 사회적 타당성을 위반하게 되면 무효가 될 수 있죠. 절대적 무효죠. 3번. 절대적 무효가 뭐예요? 선의의 제3자에게도 대항할 수 있다. 이게 절대적 무효죠. 대항할 수 있다. 또 어떤 행위가 무효라는 것은 누구든지 주장할 수 있어요. 갑과 을의 계약이 무효야. 갑하고 을만 주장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해관계에 있는 제3자도 누구든지 주장할 수 있습니다. 무효니까 이행하기 전이면 이행할 필요가 없죠. 문제가 생겼어. 이행을 했어. 원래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가능해야 돼요. 그러나 반사회 질서행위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불가능하다 그랬습니다. 왜? 불법 원인급여라는 게 있다 그랬죠. 반사회 질서 행위로 무효일 때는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절대적이고 확정적 무효이기 때문에 절대적 무효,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고, 확정적이니까 무효행위 추인 안 되죠. 무효행위 전환 안 되죠. 무효행위 추인 139조, 전환 138조 이런 거 안 된다 그랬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거 쫙 한번 눈도장을 찍으시고 암기해야 될 게 나왔어요. 반사회 질서에 해당되는 경우와 해당되지 않는 경우. 자, 우리는 반사회 질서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를 위주로 암기한다 그랬습니다. 근데 반사회 질서에 해당되는 거 일단 두 개 암기합니다. 다수의 보험계약을 통해 보험금을 부정취득할 목적으로 체결한 보험계약과 형사사건 성공보수약정. 이건 반사회 질서행위입니다. 자, 이거 일단 두 개 암기하시고 나머지는 그냥 한번 쭉쭉 자만을 또 읽어보신 다음에 반사회 질서행위가 아닌 거, 이거 위주로 암기한다 그랬습니다. 1번, 2번, 3번은 반드시 기억하자 그랬어요. 자, 1번 키워드가 뭐예요? 허위. 허위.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의 허위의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경유하는 행위. 자, 2번은 키워드가 뭐예요? 강박이라는 불법적 방법이 사용된 경우. 증여와 같은 법률행위 성립 과정에, 체결 과정에 강박이라는 불법적 방법이 사용된 경우. 3번 각종 세금을 회피할 목적의 행위들. 땅계약서를 쓴다든가 부동산 명의신탁을 한다든가 등등등 이런 것들. 이 세 개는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고요. 5번 비자금을 조성하는 행위는 반사회 질서행위지만 그렇게 조성된 비자금을 은닉하는 행위, 반사회 질서행위 아니고요. 전통사찰 주직을 사고 파는 것은 반사회 질서행위지만 그걸 산 사람을 주지로 임명하는 건 반사회 질서행위가 아니고요.
8번 부첩관계를 해소하면서 논지기로 하는 거. 10번 무허가건물 임대차계약, 민사사건 성공보수약정. 적어도 지금 제가 언급한 것들은 반사회질서가 아닌 것으로 반드시 좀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다음 반사회질서에서 두 번째로 봐야 될 게 뭐예요? 이중매매죠. 자, 이중매매는 설명이 조금 많으니까 시간을 좀 달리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